누가복음 이 장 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신 그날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기념하며 우리 마음에 새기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기 첫 번째, 하나님께서는 지극히 낮은 자를 통하여 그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 팔 절에 보면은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라고 기록합니다. 이 목자들은 그 양의 소유주가 아닙니다. 양의 소유주는 지금 밤에 자기 집에서 잘 자고 있죠. 여기 목자들은 그 소유주로부터 고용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 목자들은 당시에 꼭 있어야 될 존재지만 사실 성전으로 제대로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이유, 깨끗하지 못하기 때문에 성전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목자들은 반드시 있어야 될 사람이지만은 그러나 성전엔 들어가지 못하고 그 들에 있는 사람들이죠. 성전에 들어간 사람 누구죠? 그 목자들을 고용한 사람들은 성전에 들어갑니다. 참 아이러니합니다. 이 시대에는 그런 것은 없죠. 그러나 그 당시에는 그랬습니다. 아마 이 시대에 바깥에서 일하는, 밤새도록 일하는, 일했다고 해가지고 이 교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한다면 아마 큰일 벌어질 거예요. 그러나 그 당시에는 이 목자들은 이 정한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성전에 들어올 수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사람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가장 먼저 알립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죠? 하나님은 마음이 가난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천국을 허락하신다는 뜻입니다. 자기가 부하고 자기가 무엇을 많이 알고 자기가 성전을 출입한다고 해서 하늘나라 간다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천국은 어린아이와 같이 마음이 가난한 자가 들어가는 곳입니다. 지금 여기 첫 번째 사인이 그겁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천사들을 제일 먼저 목자들에게 보내주십니다.
그리고 구 절, 주의 사자가 어디에 서요? 그냥 이렇게 하늘 위에 서서 아닙니다. 주의 사자가 목자들 옆에 섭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친밀하게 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사도 바울도 고린도 교회에서 이 전도하고 교회를 세우는 일에 있어서 열심을 내고 거기서 분명한 그 열매를 맺었지만은 그러나 두려운 마음은 계속 있었어요. 그때 어떻게 되죠? 주님이 곁에 서서. 에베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이 옆에 서서. 감옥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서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목자들에게도 말씀합니다. 그냥 멀리 서서 목자들에게 어떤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목자들 옆에 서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춥니다. 이때 반응은 두려움이죠. 이때 십 절에 천사가 선포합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이게 엄청난 권세입니다. 지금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이 목자들에게 이 권세를 주신다는 얘기예요. 복음의 권세를 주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십일 절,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라라고 선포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표적을 말씀합니다. 십이 절, 누구냐면은, 누구냐면은 강보에 싸인 아기인데 그 강보가 어디에 있냐면 짐승 먹이통에 있어. 성도 여러분, 우리가 꼭 명심해 둘 일은 이 세상에 아무리 이 가난한 사람도 짐승 먹이통에다가 자기 그 갓 태어난 아기를 뉘어놓은 사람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게 뭐죠? 인류 역사상 가장 비천한 모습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누가? 그리스도께서. 그것이 표란 얘기죠. 성도 여러분, 이 표는 누가 봐도 쉽게 알 수 있어요. 목자는, 목자들은 사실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그냥 밤에 자기 몸을 팔아야 살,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우리도 웬만하면 밤에 일 안 하잖아요. 근데 밤에 일을 해야만 먹고 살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표적을 주십니다. 어려운 표적이 아니에요. 그 표적은 어디 왕궁에 가서 그 봐야 되는 그 표적이 아닙니다. 그 표적은 누구든지 가서 볼 수 있는 표적이에요. 왜? 짐승 먹이통이니까. 그죠? 짐승 먹이통에 누가 무슨 뭐 요즘 나오는 그 백신 패스를 받아야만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 누구든지 갈 수 있는 거. 누구든지. 성도 여러분, 주님이 오신 그 표적은 누구든지 갈 수 있는 겁니다. 문제는 그 보는 사람이 믿지를 못해서 그런 것이지, 그 표적은 누구든지 볼 수 있고 누구든지 만질 수 있는 것이에요. 지금 그 표적을 목자들에게 허락하십니다. 자, 여기 우리 첫 번째 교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비천한 우리에게 이 복음을 주십니다. 그리고 밤에 그 일터에서 자기 생업을 위해서, 자기 생존을 위해서 밤에 일하는 바로 그 사람에게 오십니다. 그리고 그 주님은 가장 낮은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십니다. 이것이 신학적으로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는 말씀이시요 하나님이십니다. 그 말씀이 하나님이 우리 인간 모습으로 오셨다는 그 자체가 엄청난 낮아지심입니다. 절대주 하나님이 이 피조물인 우리 죄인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얘기죠. 그 자체가 엄청난 낮아지심입니다. 근데 오실 때 어떻게 오셨다고요? 구유통에. 인간 가운데서도 가장 낮은 모습으로 오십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가장 인간이 체험할 수 있는 최고의 십자가형으로 죽으시죠. 낮아지심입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되죠? 무덤 속에 묻히시죠. 또 낮아지심입니다. 우리 인간이 겪어야 될 모든 것을 다 낮아지심 중에 가장 낮아지심으로 내려가시죠. 그리고 어떻게 되죠? 삼 일 만에 부활하시죠. 높아지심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하늘나라로 승천하시죠. 높아지심입니다. 그리고 천국에서 어떻게 되죠? 하나님 보좌 우편에 가시죠. 높아지심입니다.
이것이 이 신학적으로 그리스도의 낮아지심과 높아지심입니다. 그런데 왜 그 높으신 주님께서 왜 이렇게 낮아지셨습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십삼 절부터 홀연히, 지금 이 목자들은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천사가 그렇게 말씀을 전하고 난 다음에 홀연히 갑자기 수많은 천군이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서 찬송은 선포입니다. 우리가 이 찬송을 할 때 찬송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선포적인 찬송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말씀을 받고 우리가 은혜를 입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반응하는 찬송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영어로 하면 구별이 돼요. 앞에 찬송은 anthem이라고 합니다. 뒤에 찬송은 hymn이라고 합니다. 그게 달라요. 그냥 우리는 똑같이 찬송 찬송하니까 별 구분이 없는데 그게 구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십사 절에 십삼 절, 십사 절은 선포입니다. 이거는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뭐 느끼고 자시고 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것을 듣고 어 할렐루야 할렐루야 뭐 이렇게 하면서 하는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이건 선포입니다. 선포입니다. 천군 천사가 세상 앞에 선포하는 찬송이죠. 그 찬송의 내용이 뭐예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에게 평화로다. 이게 선포입니다. 이게 anthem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을 듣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반응하는, response하는 것이 hymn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 교회에서 예배할 때 찬양대가 찬송하는 것은 선포의 찬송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 성도들이 회중 찬송을 하는 것은 hymn입니다. Response입니다. 왜? 하나님의 선, 이 천사들이 선포한 것에 대한 반응이죠. 그 큰 차이입니다. 지금 여기 천사들과 천군들이 지금 선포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십오 절입니다. 천사들이 떠납니다. 왜? 천사들의 임무가 끝났기 때문에. 천사들의 임무가 끝났기 때문에 떠납니다. 그 다음에는 어떻게 돼요? 그 모든 것을 목자들이 사명을 받고 나아가죠. 목자들의 사명입니다. 어떻게 하죠? 십오 절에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자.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라고 말씀합니다. 전합니다. 서로 같이, 서로. 이것이 동역입니다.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때 아, 나는 받았으니까 나는 가고 나는 아니야 주저앉는 게 아니라 같이 갑니다. 가자! 같이 가자! 그리고 같이 보자! 라고 얘기하죠. 이게 성도의 협력입니다. 이 시대도 마찬가지예요. 나만 구원받으면 돼. 그게 아니에요. 같이 말씀을 받았습니까? 그럼 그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 같이 합력하여 나아가는 거죠. 그것이 제자들의 본분입니다. 근데 어떻게 가죠? 십육 절, 십칠 절 잘 보십시오. 빨리 갑니다. 주저, 주저하지 않습니다. 우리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명령을 받죠. 창세기 이십이 장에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하죠? 주저하지 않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바로 속히 행합니다. 무엇을 멈칫멈칫 안 합니다. 이사야가 이사야서 육 장에 하나님의 전으로 불림을 받죠. 그래가지고 거기서 죄사함을 받죠. 입술에 숯불을 대서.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누구를 보낼꼬? 라고 할 때 그때 멈칫멈칫 안 합니다. 생각도 안 해요. 바로 거기서 즉각적으로 주여 나를 보내소서. 바로 합니다. 왜? 죄사함을 받았으니까. 이제는 내가 죄사함을 받았기에 내가 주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자격이 생겼기 때문에 나는 그대로 나아갑니다. 지금 이 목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주의 즉 그 목자들이 자기 신분은 뭐예요? 지금 이 양떼들을 지켜야 됩니다. 밤에 지켜야 돼요. 그런데 밤에 떠납니다. 어떻게 돼요? 자기 책임을, 책임충을 받을 수 있어요. 양들이 흩어져 버리면은 목자들은 일당 못 받고 그 양들 놓친 양떼들 다 갚아줘야 돼요. 그런데 목자들이 어떻게 하죠?
빨리 갑니다. 가서 보자! 라고 나가죠. 성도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내가 그냥, 내가 지금 이 양떼들을 지키고 있으니까 내 양떼 좀 지키고 있을게. 그게 아니에요. 내가 양떼를 놓고 그냥 가면은 우, 우, 내가 여태까지 이 며칠 동안 밤새 가면서 번 돈 이게 못 버는데 어떻게 되죠? 걱정 안 합니다. 근심 안 합니다. 십육 절 보십시오. 빨리 갑니다. 빨리 일어납니다. 왜? 지금 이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 이게 문제가 아니란 얘기예요. 지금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해 주신 거기 때문에 이 양들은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이 양들을 구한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기 때문에 이 사실을 전하, 확인하고 전하라는 사명을 받았기 때문에 목자들은 빨리 일어납니다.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습니다. 그리고 봅니다. 그리고 뭐라고 하죠? 천사가 자기들에게 전한 말을 다 전합니다. 이게 뭐예요? 전도하는 거죠. 복음을 선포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예수 시대를, 신약 시대를 열면서 제일 먼저 그 복음을 전한 사람은 목자들입니다. 세례 요한이 아니에요. 목자들입니다. 구약의 시대에서 신약의 시대로 접어들면서 예수님이 탄생하실 그때 제일 먼저 최초로 이 복음을 선포한 사람들은 목자들입니다. 그리고 세, 마지막으로 하나, 십팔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듣는 자가 다 놀랍게 여깁니다. 근데 듣는 자들은 다 놀라운데 딱 한 사람은 마음에 새깁니다. 십구 절에 마리아입니다. 마리아는 마음에 새겨둡니다. 성도 여러분, 이 누가는 사오, 바, 이 사도 바울의 어, 의사죠. 그래서 늘 사도 바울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실을 어떻게 알았죠?
이 예수님이 오, 이, 이 세상에 오실 때 목자들이 천사들로부터 받은 이것을 어떻게 알았죠? 마리아의 간증입니다. 마리아는 자기 자신의 마음에 목자가 전하는 말씀을 전부 다 새겨두었다. 그리고 마리아는 때가 될 때마다 항상 그것을 간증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누가라는 한 사람이, 젊은 사람이 그 말씀을 듣고 이렇게 기록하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그냥, 그냥 쉽게 여기지 맙시다. 말씀 하나하나를 마음에 새깁시다. 말씀 하나하나가 내 마음에 새겨져야 됩니다. 그러지 아니하면은 전할 수가 없어요. 마음에 새깁시다. 크리스마스를, 이천이십일 년 크리스마스를 맞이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몇 번 더 크리스마스를 맞이할지 우리는 모릅니다. 이 크리스마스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놀라운 이 기쁜 소식을 마음에 새깁시다. 마리아처럼. 그리고 우리에게 주시는 그 시간에 증거합시다. 주님이 나에게 오셨습니다. 내가 낮고 낮은 목자와 같은 신분에 있을 때, 내가 먹고 사는 문제에 지쳐 있을 때 나에게 오셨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 문제를, 내 신상의 문제를 내려놓고 주님을 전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러한 신앙 고백으로 걸어가는 이천이십이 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위대하신 말씀이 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신 그 말씀으로 우리 마음에 깊이 새겨주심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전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주님의 참된 증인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